두 번째 주제. 네, 이재명이가 여러분 아마 기억에 생생하실 겁니다. 미국은 점령군이다. 우리는 피점령 지역이다. 그러니까 일본이 나가고 일본이 점령했던 지역을 미군이 다시 이어받아갖고 이 나라를 식민지화한 거나 마찬가지다. 우리는 일제 식민지에서 미제 식민지로 바뀌었을 뿐이다. 이런 뉘앙스에 미국은 점령군이다. 이런 이야기를 이재명이 했습니다. 그리고 철수 좋아? 네. 안철수가 아니라 미군 철수 좋아. 이게 이제까지 민주당의 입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주한미군 4,500명을 철수하려고 미국 행정부가 생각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오면 누가 제일 좋아했을까요? 첫째 김정은, 둘째 민주당, 세 번째 뭐 정의당, 진보당, 뭐 종북, 대진양, 정의구현 사제단, 뭐 다 그렇겠죠. 네. 정의구현 사제단이야 또 북한에 여러 가지 씨앗 뿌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얼마든지 네 그랬겠죠. 가보고 싶고요. 네. 자, 트럼프는 그동안에 일기 대통령 할 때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부자인데 왜 우리가 지켜줘야 돼? 우리가 은행에 가보면은 이제 이 말하자면 프라이빗 그 이제 캅이 있죠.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은행에서 고용한 이제 사립 경찰입니다. 그것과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 한국은 돈도 많고 저렇게 부자고 OECD에서 이제 뭐 8인지 9인지 하는 나라인데 이태리보다도 잘 살아, 뭐 이렇게 잘 사는 나라인데 왜 우리가 한국을 지켜줘야 돼? 그리고 분담금 적게 내겠다고 저렇게 난리 버거지를 치고 반미를 하는데, 그리고 사드 이거 너희들 지키는 것도 있는데 그걸 가지고 저렇게 생색을 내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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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한국의 호구가 될 생각이 없어. 트럼프는 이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호구가 될 생각이 없다. 이렇게 천명한 거죠. 그래서 이제 관세도 지금 물어붙였죠. 거기다가 이제 미국의 국회에 해서 감세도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의 추진력이라든가 이 트럼프의 공약 이행률이라는 거는 엄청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자, 오늘 이제 4,500명을 빼내겠다. 그러면 지금 현재 주한미군이 28,500명이니까요. 약 20%를 빼내겠다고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2의 애치슨 라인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보기에도 그렇습니다. 이 애치슨 라인이라는 게 이제 1950년에 이 미국이 극동 방위선을 이 애치슨 라인, 이렇게 딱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결국 뭐냐? 일본, 그 다음에 말하자면은 필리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굉장히 문제가 됐던 것이, 한국은 no, 뭐 알아서. 그리고 한국은 그렇게 중요한 나라가 아니야. 전략적으로 안보상으로. 일본이 있잖아. 일본만 이렇게 딱 지키면은 한국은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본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중화민국, 타이완이라고 하죠. 지금. 네, 타이완도 그냥 이 애치슨 라인에서 이제 제껴졌습니다. 그래서 이 애치슨 라인 때문에 이 김일성이 와, 미국이 손 뗐네. 그러면은 탱크 밀고 들어가가지고 이 남한 먹어야지. 이래서 6.25가 이제 발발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에 윤석열 대통령이 그때 이제 취임해가지고 신애치슨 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대한민국이 딱 들어가는 그 신애치슨 라인에 한미 동맹을 다시 맺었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와, 윤석열 대통령 대단하다 이런 말을 했지요. 근데 오늘 이제 주한미군을 4,500명을 이제 빼내겠다. 이렇게 얘기한 거는 이제 몇 가지 우리가 주목할 만한 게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은 저거는 반미할 정권인데 지금부터 이렇게 쫙 그 이별, 헤어질 결심을, 헤어질 뜻을 보여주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미국은 이 한국에 대해서 정이 없다는 겁니다. 그동안에 노무현 대통령 때 엄청나게 정이 뗐죠. 거기다가 이 문재인 때 문재인이 중국에 가가지고 저희 나라는 우리나라도 아니고 저희 나라는 작은 봉우리고 중국은 큰 봉우리고 중국몽에 일대일로에 열심히 우리는 열사봉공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아주 정이 뚝뚝뚝뚝 떨어진 겁니다. 그리고 또 미국이 쇼크를 받은 거는 박근혜 대통령이 중국의 열병식에 선글라스를 끼고서 이렇게 탁 시진핑이 옆에, 핑핑이 옆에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게 굉장히 미국에는 충격적이었죠. 이거는 어떤 겁니까, 여러분? 6.25 때 우리의 젊은 아들들이 잘 모르는 나라, 잘 알지도 못하는 한국을 위해서 5만 4천 명이 목숨을 잃고 그 다음에 15만 명이 중상을 입어가지고 지금도 휠체어에 타고 있는데 한국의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침략한 인해 전술의 중공군의 열병식 그 승전 퍼레이드에 옆에 가서 있다? 와, 이거는 용서가 안 되는 거죠, 여러분. 미국으로선. 그래서 미국은 뚝뚝뚝뚝뚝뚝 우리에게 정을 뗐어요. 그러니까 트럼프로서는 왜 우리가 별로 좋아하지도 않는 애들을 왜 우리가 지켜줘? 이렇게 얘기가 된 겁니다. 그래서 주한미군 이 철수, 이거는 저는 기정사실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이 주한미군을 철수하면은요, 그냥 4만 5천 명만 그냥 몸으로 군복만 입고 가는 게 아닙니다. 전략 자산, 전략 무기, 그 다음에 정보 자산, 뭐 굉장히 중요한, 네, 그런 뭐 정찰기, 이거 뭐 비행기, 굉장히 중요한 그 F3인가요? 그 비행기가 이미 이제 30대가 일본으로 그냥 넘어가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거 굉장히 그 안보에 있어서는 위험한 그런 상황이 됐다. 우리가 인식해야죠. 그럼 경제적으로도 엄청나게 영향이 클 겁니다. 그리고 주한미군은 한 번 빼면은 그거를 다시 한국이 유사시에 뭐 우리가 가줄게 뭐 이렇게만 얘기하지 주한미군을 더 늘리거나 그런 적이 없어요. 계속 이제 줄이고 줄여보겠다. 이게 미국의 이제 뜻입니다. 자, 주한미군이 떠난다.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은 사과해라. 미국은 점령군이라고 한 말에 대해서 사과해라. 이렇게 김문수 후보가 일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방부는 미국하고 논의 사항이 없다. 이렇게 이제 밝혔어요. 이건 너무 웃기는 말이죠. 미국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트럼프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이 미국 국방부가 4,500명의 감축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하자 우리나라 국방부가 미국하고 한미 간에 논의된 사항 없다. 뭐 이거야. 미국이 아니 왜 우리 군대를 빼는데 왜 너희하고 왜 의논을 해야 돼? 맨날 이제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너희 그러잖아. 이러는 거죠. 그렇죠. 체리블라스님 말씀대로 네, 민주당 좋아 죽는 거죠. 성구자님, 이재명 되면 민주당 이 철수, 미국이 철수 안 한다고 하더라도 응? 그 나가라고 양키 고홈 이러면서 막 외칠 겁니다. 기억나시죠? 노무현 때 Yankee go home 이러면서 성조기 마구 불태웠던. 그러니까 대진연 애들이 그 짓을 할 겁니다. 자, 김문수 후보가 이재명이 당선되면 철수가 현실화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거 맞다고 생각합니다. 100%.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겨우 한다는 말이 동맹 가치 중심으로 차분히 논의하자. 표정 관리하는 거죠. 뭐 논의를 하긴 논의를 뭘 해. 나가. 그럼 우리는 그냥 북한하고 짬짬이 하고 북한에다가 이 돈 퍼주면서 그냥 그 지난한 평화, 이게 전쟁보다 좋은 거라고 이러면서 이제 평화니 연대니 이러면서 이제 떠들고 다닐 겁니다. 그리고 지 자식들은 다 미국에서 유학하고 있으니까 여차직하면은 이제 미국으로 튀면은 되는 거죠. 자, 이재명이가요, CCTV, 중국의 CCTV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게 이제 2021년으로 기억됩니다만 대통령이 되면은 사드 철회할 거냐? 이렇게 CCTV에서 인터뷰로 해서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네, 그렇습니다. 사드 철회합니다. 사드 내보냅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CCTV 그 기자가 아주 그냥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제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재명이가 미국은 점령군이 맞다. 수차례에 걸쳐서 이걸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점령군이 맞다. 이런 발언을 한 뒤에 또다시 물은 거예요. 아, 진짜 그렇게 생각하냐니까. 맞대도 재차 뭘 또 물어. 미국은 점령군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재명이 평소의 소신을 재확인해 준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그 주한미군 철수라는 거는 한반도의 위기 상황에서 어마어마한 겁니다. 더구나 김정은이는 핵무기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정은이가 이 소련하고의 이 우크라이나 이 전쟁에 같이 들어가면서 그 깡통이라든지 고물과 다름없었던 재래식 무기를 많이 개비했다는, 또 그 목적이 그거였죠. 그래서 우리가 굉장히 이 심각하게, 그리고 이재명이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한미동맹은 이거는 깨지는 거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 미국이 점령군이라는 그런 사람을 상대로 뭐하러 대거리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유엔에서 대북제재 이거 어긴 범죄자하고 미국이 뭘 대거리를 하겠습니까? 그걸 다 떠나서 주한미군까지 보내서 내 돈으로 이 대한민국을 지켜줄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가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만약에 미국이라면 미국은 점령군이다 뭐 이렇게 응? 하면은 우리가 왜 대한민국을 지켜주겠습니까? 양키 고홈하고 있는데. 아, 심각합니다.